맛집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보리 맛보리 보리보리 김보리입니다. 스트레스 쌓이고 열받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, 음, 뭐니 뭐니 해도 닭발이 최고죠. 아, 요 매운 닭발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리가 준비한 곳은요, 맛과 향이 일품인 직화구이 땡초 닭발집입니다. 오동통통 쫀득쫀득 매콤하면서도 아주 개운한 맛이 일품이고요. 아, 그리고 직화향이 요 코와 입을 아주 동시에 즐겁게 해줍니다. 닭발이 뭐 피부 미용에 좋은 거, 콜라겐 덩어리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 그리고요, 이 땡초 닭발집만의 별미인 부드러우면서도 폭신폭신한 계란찜, 그리고 매운맛과 아주 잘 어울리는 주먹밥에 쿨피스까지. 어머머머머, 여러분들 침 다. 저부터 일단 닦아야 되겠네요. 자, 오늘 저와 함께 이 닭발 먹으러 한번 고고싱 할까요? 그러면 충주시 예성로로 가셔야겠습니다. 오후 여섯 시부터요, 새벽 두 시까지 매장을 찾는 손님은 물론이고요. 그리고 각 가정으로 우리 닭발에 불나도록 배달 가능합니다. 자, 이 집은요, 매일 직접 삶아서 한정 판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기에 영업을 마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잊지 마십시오. 음, 그러면 충주로 우리 닭발 먹으러 고고! 고고싱! 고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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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!